네, 안녕하세요. 리치메이커입니다. 이 시장에 돈은 많은데 갈 곳이 없다고 해요. 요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이 감염이 확산이 되면서 지금 경기 불안이 지속되는 가운데 안전자산으로 자금 쏠림이 대거 몰리고 있는 곳이 있는데요. 이 주가와 채권금리는 하락세를 보이고 환율은 급등세를 보이는 등 최근 전염병인 코로나 이슈가 확대되면서 지금 전반적으로 안전자산을 선호하는 심리가 강해진 것으로 보입니다. 어, 오늘 미국에서 금리 인하 발표를 했어요. 지금 코스피 지수는 전장 대비 삼십이 점 육육 포인트 하락한 이천백육십이 포인트에서 거래를 마쳤는데, 어, 이날 기관이 홀로 오천백삼십억 원을 팔아치운 가운데 개인과 외국인은 각각 이천팔백삼십칠억 원 그리고 이천백팔십칠억 원을 동반 사들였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지난 이십 일 기준으로 이천이백 선이 붕괴가 됐죠. 그리고 추가로 하루 만에 일 점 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고요. 이 원달러 환율도 천이백 원을 돌파하면서 천이백십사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대표적인 안전자산이 금값도 이틀째 지금 사상 최고가를 찍었는데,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전날 케이알엑스 금시장에서 일 킬로그램짜리 금현물의 일 그램 가격은 육만 이천팔백육십 원으로 이 전 장 대비 이 점 이일 퍼센트 올라가면서 금값은 지난 이천십사 년 삼월 케이알엑스 금시장 개장 이후 역대 최고가로 뛰어올랐습니다. 이 진작 달러나 금이나 좀 사둘 걸 하시는 분들 계시죠. 지지부진한 국내 증시와 그리고 정부의 강력한 부동산 규제 등으로 투자할 곳을 찾지 못한 이 부동자금이 크게 늘어나는 곳이 있는데요. 바로 엠엠에프, 머니 마켓 펀드입니다. 단기 금융펀드인 엠엠에프는 올 들어 사십사조 원 이상 이 뭉칫돈이 몰렸는데요. 라임자산운용 환매 중단 사태 등으로 사모펀드에 대한 투자자의 시각이 부정적인 데다가 최근 이제 코로나 십구 사태까지 터지면서 투자 대신 일단 지켜보자는 투자 심리가 강해진 것으로 보이는데, 이 엠엠에프란 머니마켓 펀드라는 뜻으로 이 금융투자회사가 고객의 돈을 모아서 기업어음인 씨피 그리고 양도성 예금 증서인 씨디 등 단기금융상품에 투자를 해서 많은 수익을 돌려주는 단기적인 실적 배당형 상품이죠. 엠엠에프는 투자 금액에 제한이 없고 가입 하루 만에 해지해도 환매 수수료가 붙질 않습니다.
즉 하루만 투자금을 맡겨도 이 운영 실적에 따라 이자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초단기 금융상품이고요. 이 수수료가 없고 언제든 환매가 가능한 점에서 이 투자처를 찾지 못하거나 투자처로 자금이 집행되기 전에 어, 잠시 그냥 쉬어가는 단기 상품에 속하거든요. 근데 지난 십구 일 기준으로 엠엠에프 설정액은 무려 백사십구조 삼백사십칠억 원으로 한 달 전 대비 이십오조 이천억 원이나 증가를 했습니다. 리먼 사태 이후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초강세를 보였던 이천구 년보다 더 많은 자금이 최근 엠엠에프로 들어가고 있는 건데요. 어, 올 들어 자금 유입이 급증하면서 백오십억 원에 육박한 돈이 몰린 거죠. 이 같은 엠엠에프 쏠림 현상은 글로벌 금융위기 직후인 지난 이천구 년 수준을 넘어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국내 엠엠에프 순자산은 이천구 년 당시 리먼 파산에 따른 금융위기로 시장이 극도로 위험자산을 피하고 안전자산 투자만을 추구하며 한때 백이십육조 원까지 늘어난 바 있었는데요. 그때보다 지금이 더 몰리고 있다는 거죠. 과거에 이와 같이 짧은 시간에 대규모로 엠엠에프 설정액이 증가한 경우는 없었습니다. 이 대표적인 안전자산인 정기예금과 그리고 엠엠에프, 머니마켓 펀드죠. 한 달 새에 들어온 자금만 이십칠조 원에 육박을 했고요. 이번 엠엠에프 설정액의 이런 대규모 증가는 지금 국고 자금과 투자처를 찾지 못한 기관 그리고 법인의 자금이 몰리면서 나타난 현상인 겁니다. 현재는 이천팔 년과 같은 금융위기를 겪고 있는 것도 아닌데 투자자들이 매우 경직된 모습인데다가 이 코로나 십구 사태로 인해 경기 회복 이슈 등이 불거지면서 더욱더 투자처를 찾지 못하고 지금 단기 유동성에 머물러 있는 모습인 거죠. 이처럼 증가한 단기 유동성이 어디로 흘러갈지는 미지수입니다. 대기 상태에 지금 상당수 자금들은 은행 이자보다 높은 수익률과 그리고 만기가 짧은 금융상품을 찾고 있고, 정부가 세제 혜택 등을 통해 이 돈이 흘러갈 길을 열어줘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요. 시장의 돈은 한 곳에 고이지 않고 흘러야 정상인데 이 그렇지 못할 경우 경제가 활력을 잃고 침체에 빠질 수 있는 위험이 큰 겁니다. 이러한 저금리에도 안전자산으로의 자금 쏠림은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게 지금 대체적인 관측인데요. 정부의 이런 초강력 부동산 규제, 그리고 코로나 십구 확산에 따른 대내외 경제 불확실성, 주식시장 변동성 확대 등으로 투자 전망에 먹구름이 드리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티끌 모아 태산, 요즘 재테크 방법이 마땅치 않으니 목돈은커녕 난 잔돈이라도 알뜰하게 모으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 짠테크에 대한 방법 영상 올려드릴게요. 당신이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